몽아, 해운대 바다야. 어, 날씨 대박. 비둘기 대박. 비둘기, 어! 날도 좋고 몽이도 잘 걷고. 우와. 어, 이거 봐요. 여기 뛰어놀아도 되겠는데? 나만 뛰림. 몽아, 몽아, 몽아 가자. 지금 여기 좋아요 남길 때가 천 군데 넘게 있나 봐. 몽아 뛰어. 아, 이제 힘들어. 왜 이렇게 느려졌어? 지친 거야? 가자. 아, 가자. <laughs> 어이구, 뒤뚱뒤뚱이야, 뭐야. 오리야, 뭐야. 몽아, 우리 저번에 비 와서 못한 산책을 지금 두 배로 해야 돼, 여기서. 어? 자, 고! <laughs> 아니, 쩔르고. 가자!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물. 안녕. 아우, 다듬어, 다듬어. 또 으르렁거린다, 으르렁. 아, 이쁘다, 아, 이쁘다. 안녕. <laughs> 심기불편. 야, 나이가 몇 살인데, 뭐 이거. 삐졌어? 이거 뭐예요? 이거 금이에요?
금 간 것 같은데요.
어! 진짜?
네.
왜? 얼음에 금이 있어요. 금 같아, 금. 골드, 골드. <laughs> 진짜. 어, 나 그래서, 아, 여기 이벤트로 금가루를. 음.
예전보다 잘 먹네. 하루에 한 잔씩 도전하고 있거든요. 근데 한 잔 먹는데 세 시간은 걸려요. 그래도 엄마 안아줄게.
아, 피곤, 피곤해.
안아줘. 엄마 안아줘. 싫어? 어디 갈 건데? 니 가고 싶은데 가봐라 그래. 따라갈게. 뭘 보고 있는 거야 대체. 내 꼬리가 내려갔다는 건 이제 다 끝났다는 거거든.
피곤해서.
가자. 그래, 어디 갈까? 몽아, 왜, 왜 정색하고 있어 또? 웃어줘. 웃어요.
오케이.
얘 진짜 너무 좋은가 봐. 얘 막 진짜 낮잠 잘 시간이다, 그지? 아무 생각이 없다. 왜냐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. 아니 거의 표정이 잘 것 같... 어구 졸려. 어구 졸려. 엄마 친구 왔다. 엄마 친구 왔어. <laughs> 뭔가 한참 동생이다. 근데 둘 다 낯가리. 어떡해, 낯가리 어쩔. 오. 몽아! 가자. 야, 너는 동생한테 안 그래 낯가리는 동생한테 일로 와. 이제 마무리를 하자고. 몽아 오늘 재밌었어요? 응? 오늘 진짜 몽이의 한을 푼 것 같아. 그치 몽아? 응? 이제 몽이는 지쳐가지고, 사실 몽이가 여덟 살이면 중년이에요. 이제 갱년기가 <laughs> 왔거든요. 삐졌어? 그래서 집에 가서 쉬어야 돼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들어갑시다요. 몽아 인사드려 시청자들한테. 자, 마지막 인사. 여러분, 몽이와 기량이의 데이트는 오늘로 끝입니다. 좋아요 꾹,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. 꾹꾹. 안녕.